잘 먹겠습니다. 예, 소설책 잘 읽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제 오고 오늘 또 왔습니다. 아, 바다 향기, 아, 길다방에 또 왔습니다. 어제는 여기 저 사모님께서 이 책을 읽고 계셨는데요. 최은영 작가의 밝은 밤을 읽고 계셨는데, 오늘은 화단을 어, 관리하고 있습니다.
예?
어제는 책을 읽고 계셨는데 오늘은 화단을 관리하고 계시다고요.
예. 아, 저거 다 뽑아야지. 너무 보기가 너무 흉해서.
아,
뭐를 드릴까?
커피 아이스 한 잔 먹을까요?
네.
에, 최은영 작가가 쓴 밝은 밤, 장편 소설인데,
어?
그 양반이 고려대학교 국문학과 출신이어서 소설의 그 기본기가 튼튼한 양반이에요.
예, 예. 예.
삼십 대 후반의 나이인데, 에, 가족 간의 세대 간의 갈등을 시적으로 표현한
네, 그런 얘기더라고요. 자기네 가족 얘기더라고요.
가족 얘기죠.
예.
예, 원래 저, 어,
권사님,
예. 아이고, 오래간만에 오셨네. 어떻게 잘 다녀오셨어?
요새 침, 침 맞고 물리치료 받고
시들이 소설을 잘 써.
예.
그,
삶의 자기 기준에서 그 철학적인 얘기를 많이 써, 쓰더라고요.
예, 예,
우리들이 이해하기가 조금 그렇고, 나같이 가방 좀 짧은 사람들이 이해하기도 그렇고. 근데 이런 책은 좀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얘기로 읽을만 하더라고요.
예. 원래 제가 어제는 혼자 커피를 먹었는데 제가 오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, 이게.
<laughs> 우리 집 잘 다니는 목사님, 은퇴 목사님.
예.
에? 안 깐 게 오늘 깔라고.
아, 안 깐게요?
예, 오늘.
깐게 안 깐게요? 그, 그때야.
아, 조개를 깠다고.
예. 아, 깐게요, 안 깐게요? 여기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 가지고 여기를 또 왔네요. 예. 어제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먹었는데 오늘은 시원한 아이스를, 어, 삼천 원 주고, 예, 지금. 아, 커피 맛 좋네. 은은하면서, 아, 바닷가 또 소리가 또 아름답게 들려서 더욱 맛있는 것 같습니다. 호젓한 대평해수욕장 제일 끝 마을. 아, 여기까지는 뭐 손님들이 거의 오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사람이 많은 데보다 이렇게 호젓하고 고요하고 이렇게 조용한 데를 더 선호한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아마 나이가 먹어간다는 징조겠죠. 예. 어, 길다방 또, 어, 어, 언니는 또 내년에나 또 볼 수 있을런지 어쩐지, 예, 인생은 앞날을 모르니까요. 예, 또 올 수 있으면, 아, 또 커피 한 잔 먹으러 오겠습니다. 그 대천 해수욕장에서 여기까지 사천 보 정도, 한 1시간 거리입니다. 스카이 바이크. 그쪽에서 대천 해수욕장에서 여기까지 스카이 바이크가 이제 저 철도 레일처럼, 음, 타고 오는데 얘가 종점입니다. 종점이 여기 타고 하루 종일 또 왔다 갔다 하겠죠. 어, 젊은 연인들과 또 어린이들이 좋아하니까 이것도 레이클 타고 왔다 갔다 하루 종일 할 겁니다. 그럼 이 조용한 마을이 마치 그 철도, 옛날 철도가 지나간 것처럼 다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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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리가 나겠죠. 조용한 마을이 또 활기가 넘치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. 아, 오늘 대천 해수욕장 마지막 휴가 날인데요. 저희는 이제 아침을 잘 먹고 어, 떠날 겁니다. 떠나면서 어, 우리가 항상 지나갔던 어, 장곡사, 청양 장곡사에 들려서 어, 백팔 배를 좀 하고, 에, 장곡사 밑에 또 그 콩밭매는 아낙네와 그 시비가 있습니다. 그 예쁜 아낙네가 어, 조각으로 이렇게 있는 시비 앞에서 콩밭매는 아낙네야 배적삼이 흠뻑 젖누나 무슨 사르 그리 많아. 그 슬픈 구슬픈 노래를 아, 항상 부르고 갔던 그 공원에 그 유명한 또 그 식당이 있습니다. 청국장이 유명한 식당이 있어요. 거기서 또 우리 가족은 또 청국장을 또 한 그릇씩 드시고 거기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에, 장곡사를 오늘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. 장곡사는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조, 어, 인연이 깊은 절이죠. 저희 또 가족이 아, 불가에 그 몸을 담을 때 출가했죠. 우리 가족이 출가했던 그런 절이기도 합니다. 또 대웅절이 또 두 개고요. 거기를 들릴 수 있으면 오늘 또 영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햇빛 보니까 굉장히 덥겠어요. 응? 진짜 덥겠어. 지금 동쪽에는 지금 해가 밝게 떠 있는데요. 오늘 또 칠월 말에 지금 치닫고 있는데요. 어, 더위에 지치지 마시고 그래도 주어진 환경에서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홀어머니 두고 시집 가던 날 칠갑산 산마루에.